안녕 차카롱, 안녕하세요. 오늘의 차량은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오닉 파이브 모델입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살려고 하는 그 트림, 바로 롱 레인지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근데 아이오닉 파이브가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비싸도 너무 비싸요. 제가 예전에 살려고 할 때만 하더라도 사천 초반에서 삼천 후반이었거든요. 요즘엔 가격대가 많이 내려왔는데요. 더 내려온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천팔백만 원입니다. 그럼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트렁크 판금과 리어 패널 교환이 한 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 때문에 그렇게까지 저렴한 건 아닌데요. 중요한 주행거리 이십이만 킬로미터를 탔다는 겁니다. 자, 근데 앞쪽부터 쭉 함께 보면요. 지금 헤드라이트부터 위쪽 보닛 컨디션 쭉 이어서 함께 보고 있는데요. 이런 컨디션이다. 그럼 중요한 게 뭐예요? 차주분이 관리를 해오시면서 탔다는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은 영업용으로 직접 탑승을 했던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관리가 굉장히 잘 됐습니다. 그 증거가 뭔 줄 알아요? 그레이 컬러인데 광이 납니다. 보통 그레이 컬러 자동차 돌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광이 안 살거든요. 얘는 촉감과 광을 챙긴 차량이고요. 휠도 보시면은 지금 전기차 전용 타이어로 비싼 걸로 지금 껴셨고 십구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팔십 퍼센트 이상. 중고차에서 가장 비싼 소모품이 타이어인데 타이어 지금 해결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아마 그 주행거리를 많이 따지기 시작한 게 내연기관 때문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기차는 의외로 크게 영향을 안 받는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안쪽 쭉 보면서 마저 설명을 드릴 텐데 시트와 핸들을 한번 쭉 보시면서 한번 얘기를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부품들이 들어가 있고 당장 엔진에만 붙어있는 부품들만 보시더라도 열이랑 진동이랑 그 다음에 이 직접적으로 부딪히는 실린더나 헤드 이런 블록들 때문에 굉장히 많은 데미지를 먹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엔진 출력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건데 얘네들은 그런 부딪히고 하는 부분들이 없습니다. 전기니까요. 뒤쪽 시트는 더 새 것 같은 컨디션. 아마 중요한 부분이 아마 저쪽 뒤쪽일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저쪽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타이밍 체인이나 벨트만 교체하시더라도 굉장히 고가의 많은 비용들이 들어갑니다. 아, 이십만 킬로 탔다고 하면 걱정 많이 하시죠. 근데 이 차량은요, 전기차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걱정을 안 하셔도 되죠. 자, 롱 레인지 그리고 국산 차량이 덕분에 천팔백만 원대인데도 불구하고 전동 트렁크 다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게 바닥에 모두 다 매트 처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아이오닉을 육십만인가 오십팔만까지 타신 분이 계셨어요. 그거를 직접 연구한다고 이 현대 차량을 가져갔는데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배터리 이 잔량이 팔십 퍼센트대가 훨씬 이상이었대요. 여러분들이 막상 걱정하는 주행거리, 이 전기차에서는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영업용이라고 해서 아, 택시처럼 여기 사용감이 좀 많을까 했을 것 같은데 상태 어떠세요?
지금 이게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 가지 더 어필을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물론 저희야 이제 주행거리를 안 따지지만 여러분들은 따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전기차는 조금 내려놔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접근하기 좋다는 건데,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장치까지 안전까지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가장 스탠다드가 아니라 롱 레인지이기 때문에 옵션도 조금 기대를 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도 보시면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던 뭐, 아, 영업용이긴 하지만 어, 택시라던가 그런 것처럼 혹시 뭐 미터기 있는 거 아니야? 없습니다. 깔끔해요. 차키도 두 개 모두 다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대시보드 쪽에도 뭐 터치 안 되는 거 없이 잘 되고, 무엇보다 열선, 통풍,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후석 취침 모드부터 지금 카페이까지 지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보다 더 완벽한 차량은 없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장점이자면 천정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방음 처리를 다 해두셨습니다. 그래서 차 안에서 노래 부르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한수 위겠죠. 이게 전기차가 차 안에서 노래 부르기 좋은 게 내연기관 조금 시끄럽잖아요. 소리를 올려야 되거든요. 하지만 전기차는 굉장히 조용하기 때문에 그냥 힘을 빼고 편안하게 노래를 불러도 들어줄만 합니다. 요런 또 숨은 장점들이 또 있죠. 위쪽에 룸미러, 앞뒤 블랙박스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어, 하이패스 단말기만 따로 추가를 하시면 충분히 좋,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 앞쪽에도 이렇게 따로 뭐 스크래치 있는 건 아니고요. 다만 열대만 해 놓으신 것 뿐인 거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아이오닉 중에 간혹가다 여기 이렇게 액세서리를 부착해 놓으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게 뜨면 여기 스크래치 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스크래치가 있나 없나도 봐주시면 좋은데 해당 차량은 퍼펙트합니다. 오늘은 조금 서두가 길었는데요. 전기차를 타려고 할 때 무조건 주행거리를 따지기보다요, 실질적으로 차량 컨디션이 괜찮은지 배터리 컨디션이 괜찮은지 직접 한번 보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요즘 전기차 살려면 기본 천오백, 이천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이왕이면 차값도 조금 더 저렴하게 접근해 보시면 어떨까요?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죠? 오십팔만, 육십만 킬로 탔던 아이오닉도 배터리 용량이 팔십칠 퍼센트나 이상 남으셨다고 합니다. 근데 얘는 이십만 킬로대니까 아직 더 달릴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타시는 동안에는 이상 없으실 겁니다. 자, 오늘의 전기차 이 아이오닉 파이브로 천팔백만 원, 단돈 이천만 원도 되지 않는 가격에 추천드릴게요.